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않고 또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역시 대부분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가고 또 그분들과 이렇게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가죠. 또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우리조차도 때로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 하나님은 정말 살아서 역사하는 분이신가? 우리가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종종 이런 말들을 하는 것들을 들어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서 전 세계 수백만, 수천만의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그것을 그대로 방치하실 수 있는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 것인가? 이런 말씀들을 종종 하시는 것들을 보기도 합니다. 또 교회를 섬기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분들하고 또 같이 만나서 대화를 해보고 또 같이 일을 해볼 때 한편으로 의구심을, 의구심이 드는 것이 정말로 이분이 하나님을 진짜 믿는 분인가, 이런 의구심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오늘 본문의 말씀, 오늘 본문의 시편은 굉장히 무거운 분위기의 시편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다윗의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당장 다윗이 왕궁에 거닐면서, 아, 왕궁에서 이렇게 국가의 대사를 논할 때 그 다윗을 추종하는 무리들 가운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 절, 일 절에 그 주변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진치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탄식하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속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는구나. 그들은 한결같이 썩어서 더러우니 바른 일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구나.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하나님을 믿는 다윗. 그러나 다윗과 함께 국가의 대소사를 논하는 사람들 가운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들의 속에 한결같이 썩어서 더러운 것이 있어서 어, 국가 일을 할 때마다, 함께 나라를 운영할 때마다 자꾸 딴짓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이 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 보시면서 지혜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신다.
어, 물론 본문에 어, 이 말씀에 대한 응답 구절로 삼 절을 보면 어, 이 삼 절은 부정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찾고 계시는데 삼 절에 보면 너희 모두는 다른 길로 빗나가서 하나같이 썩었으니 착한 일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구나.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 하나님을 찾는 자를 찾고 계시는데 실제로 다윗이 주변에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다라고 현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종종 드리는 말씀이지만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우리의 경험이거나 또 우리가 현재 처해 있는 어떤 상황이거나 이런 환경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절의 말씀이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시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제가 좀 분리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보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사람을 굽어보시는데 저와 여러분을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이 굽어보신다는 이 표현이 하나님의 간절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게 간절하게 이렇게 이 땅을 굽어 보실까요? 이 절 하반절을 보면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굽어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누군지, 누군지를 보시려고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사람을 굽어보신다라고 다윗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의 이천이십일 년 그은혜 교회를 섬기는 사역의 핵심 모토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뜨여지는 한 해, 예수님과 친밀한 동행이 시작되는 한 해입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이십사 시간 동행해야 합니다라는 이 표현들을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들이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제가 예수 동행 세미나에 가보고 또 거기에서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라는 겁니까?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볼 수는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본문의 이 절의 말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굽어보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 있는지를 찾으시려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이 있는지를 찾으시려고 하나님은 그렇게 이 땅을 바라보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시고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게 분명히 이십사 시간 주님을 바라보는 일이 어떤 측면에서 바라, 어떤 측면에서 생각할 때 불가능해 보이고, 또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일이 참 딴 세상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려고 하고 주님과 동행하려고 하는 이 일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도대체 누구를 찾으시는, 찾으시느냐는 거죠. 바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날마다 날마다 동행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찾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하나님 찾는 사람이 없어 보이고, 또 내가 이십사 시간 주님을 바라보려고 하는 그 모습조차도 이상하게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온 세상, 온 세상이 하나님을 아무도 안 믿는 것 같아요. 온 세상이 하나님을 아무도 안 믿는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을 찾지도 않아요. 그러나 그때도 오직 단 한 사람만 하나님을 믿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죠? 노아의 때였습니다. 노아 홍수 심판 때에 세상에 하나님 믿는 사람이 노아밖에 없었습니다. 그럼 그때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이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아, 그때는 사람이 얼마 안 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창조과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최소 십억, 많게는 백억까지 지구에 사람이 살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지금보다도 더 많은 사람이 생존했을 때가 이 노아의 때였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딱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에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었어요. 다 하나님을 안 믿고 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그때도 하나님께서 그 모습, 그 모습 보면서 세상이 너무나도 악하니까 홍수를, 홍수로 심판을 해버리시려고 마음 먹었을 때조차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소돔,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시잖아요. 베드로 후서에 보면 그래도 그곳에 의인 롯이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 찾는 사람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롯은 의인이었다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에 살면서 그들의 악함 때문에 롯이 괴로워했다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노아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얼마나 노아를 손가락질하고 비웃었겠습니까? 또 롯을 바라보는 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얼마나 롯을 비웃고 조롱했겠어요? 그런데요, 도대체 노아 안에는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갈망하게 되어지는 그 역사는 뭘까요? 여전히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안 믿고 세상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가려고 하는 노아를 바라볼 때 조롱하고 비웃는데 그 로, 이 노아 안에 하나님이 믿어지는 역사는 도대체 뭐냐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 안 믿는다고 하고 또 세상 풍조 자체가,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세상 풍조 자체가 하나님을 안 믿는 거예요. 이 세상 풍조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있다고 말하면 여러분, 이 세상 풍조에서는요, 여러분 정말 이상한 사람 취급받아요. 전 지금도 몇 번 예전에도 어, 그 말씀 드렸는데요. 그 몇 년 전에 어, 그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중소기업부 장관을 그 내정했을 때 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청문회가. 근데 그때 당시에 국회의원들이 청문회를 할 때 이 내정된 분한테 한 질문이 뭐였냐면, 이분이 크리스찬이거든요. 자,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질문이 이거였습니다. 지구의 나이가 몇 년입니까? 지구의 나이가 몇 년입니까? 그때 이분이 자신의 신앙의 소신대로 저는 육천 년이라고 믿는다고 대답을 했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분을 조롱했는지 몰라요. 그때 당시 총리였던 분이 이런 분을 내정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인터뷰를 했을 때 그 총리께서도 그런 말을 했어요. 어, 저도 그분이 그런 분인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 이렇게 세상에서 조롱당하고 여러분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믿는 건 내가 찾으려고 몸부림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으려고 몸부림치는 게 아닙니다. 믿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갈망이 되는 겁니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때 반드시 다 하나님을 안 믿는 것 같아도 반드시 믿는 사람들을 남겨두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와 함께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려고 남겨두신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전투한 이후에 이세벨 여왕의 협박을 받고 광야로 도망쳐서 죽기를 구합니다. 그리고 죽기를 구하면서 하나님께 하는 말이 나만 남았습니다 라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나밖에 없는데 어떻게 제가 이 땅을 살아가라는 말입니까? 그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였습니까? 남겨진 칠천 명이 있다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요, 신앙생활을 해갈 때 때로는 분명히 여러분의 가정에서 혹은 여러분의 일터에서 나만 믿는 것 같은, 혹은 신앙생활을 하지만 나만 하나님께서 왜 꼭 남들이 안 가는 이 길로 나를 이끌어 가십니까? 왜 나한테 이 하나님께서 이 일을 나한테 시키십니까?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꼭 칠천 명의 숫자에 여러분 집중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주님을 바라보고 함께 주님이 이끄시는 길로 가게 하시도록 남겨진 사람을 두신다는 거예요. 자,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일일까요? 그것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구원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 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노아 한 사람, 그 노아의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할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부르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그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분명히 그것은 전 지구적인 구원의 계획이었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때 분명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고 갈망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니는 직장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제가 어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렇게 이제 신학을 결정을 하고 사역을 시작할 때 어 저희 누님과 완전히 관계가 어 틀어져서 정말 마음과 어 몸과 마음이 힘들 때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추석 명절이 되어서 시골에 이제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그곳에서 이렇게 어 저희 누님을 만났죠. 일단은 뭐 엄청난 그 말로 인한 공격들을 받았고, 그래서 다시 누님과 단둘이 방에서 잠깐이지만 대화를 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길을 선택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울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과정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누님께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때 누님의 반응은 뭐였냐면, 예수를 안 믿으니까 그것은 너의 자기 최면에 불과하다. 하나님이 부르신 그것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부르신 그것에 대해서 공감도 할 수 없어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부족한 저를 통해서 십 년이, 십 년 동안 치매를 앓으셨던 할아버지 복음 전하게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 영접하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주님 앞에 서게 하셨어요. 저희 할아버지가 구십사 세에 돌아가셨는데 팔십 세 초반에 치매가 걸리셔서 이제는 사람도 못 알아봐요. 근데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다 아멘으로 영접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그때부터 이제 말을 안 하시죠. 근데도 영접 기도를 다 따라하세요. 저희 할머니, 뭐 저한테는 친할머니는 아니지만 얼마나 이렇게 동네에서 유명할 정도로 저희 어머니를 시집살이를 시키셨던 할머니세요. 근데 이분도 노년에 파킨슨병을 앓고 십 년 넘게 이렇게 병원 생활을 하셨어요. 그 할머니 또 저와 저희 어머니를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게 하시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게 하셨어요. 그럼 중요한 사실은 그것이 한 사람이건 두 사람이건 혹은 몇 사람이건 하나님을 찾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루어 가실 구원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분을, 그분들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십니다.
우리 주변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천지고 가정에서도 때로는 일터에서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처럼 보이고 그것 때문에 괴로울지라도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주님을 바라볼 사람 두셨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구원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그것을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비록 주변에 예수 안 믿는 사람들 속에서 둘러싸여 살더라도 지금 하나님을 찾고 갈망하는 그것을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시고 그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 구원해 가시는 것들을 경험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